향어로 회를 한번 떠볼 건데 일단 기절을 한번 시킬게요. 이렇게 멱을 따주고 한 피 한 삼, 사 분이면 다 빠지거든요. 일단 통닭처럼 이렇게 등 쪽을 따서 이렇게 갈라서 뱃살을 살려서 뜨는 방법으로 저는 한번 떠볼게요. 일단 꼬리 쪽부터 칼을 넣어서 머리를 따주고요. 예, 등뼈를 제거해 볼게요. 등뼈 제거해주고, 예, 향어가 이제 껍질이 두꺼워서 벗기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잡고 당겨주면 그냥 바로 벗겨져요. 이제 갈비살 제거하고 맛있는 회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벌려놓으니까 꼭 통닭같이 생겼죠? 이게, 이게 이제 뱃살이거든요. 이건 마지막에 썰도록 하고, 갈비뼈 따라서 이 목살 쪽에 또 뼈가 하나 붙어 있거든요. 목뼈. 예. 이 목뼈를 빼주고, 이 지느러미 뼈 제거해주고, 이제 뼈를 다 제거해 주시면은 채 썰기 위해서 이제 얇게 치려고 옆으로 이렇게 채 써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아직 칼질이 미숙해서 그냥 기계로 썰어봤고요. 향어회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나름 잘 뜨지 않았습니까? 요, 요 쪽파랑 깨 뿌리고 이 초장도 직접 제가 만든 건데 굉장히 맛있게 생겼죠. 그럼 일단 한번 뭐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친구가 먹방하면 무조건 술을 한 잔 마셔야 된다 해가지고 일단 쌈 싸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 보이시죠? 여기다 초장 좀 묻히고 고추 마늘 쌈장 올려서 음 일단 향어회 자체 식감이 되게 쫄깃쫄깃하고 이 회에 곁들여진 쪽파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아, 술도 잘 들어가고. 향어회는 어디 가서 먹을 수 있냐면 경상남도, 남북도에서 구십오 퍼센트 소비되거든요. 근데 희한한 게 키우기는 전라북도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생산을 해요, 이 향어를. 술도 혼자 먹으니까 더 빨리 취하네. 아유, 나 오늘 운동 씨 열심히 했는데요. 마지막 오, 오늘의 결론, 향어회는 맛있다. 아, 나는 소주 한 병 반이 주량이다. 어, 다 먹었으니까 향어 파이팅! 향어 파이팅!